요즘 막막한 취업보다는 창업을 선택해 새로운 시장에 몸소 뛰어드는 청년들이 늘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자신만의 아이디어를 떠올리고 주체적으로 미래를 개척해 나가는 청년들이 많아진다는 것은 사회 발전의 측면에서도 좋은 현상인 것 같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스타트업이 되기를 꿈꾸며 열심히 뛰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이번에는 그런 분들을 위한 공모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디지털 융복합 콘텐츠 분야 창작 and 스타트업 아이디어 공모전 이공이일 Creative Bridge Festival입니다. 다양한 문화 및 기술 요소에 창의성과 상상력을 융합하여 새로운 콘텐츠로 발전시킬 수 있는 아이디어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콘텐츠와 기술, 콘텐츠와 콘텐츠, 콘텐츠와 플랫폼 등 다양한 장르의 융합을 통해 표현의 한계를 극복하고 기존에 없었던 새로운 콘텐츠를 만들어낼 수 있는 아이디어라면 무엇이든 좋습니다. 대학생, 유학생, 일반인 모두 개인 혹은 팀으로 참가하실 수 있습니다. 접수 기간은 시월 십사일 목요일까지로 마감까지는 약 이 주가 남았습니다. 프로 올콘러라면 아시겠지만 공모전은 마감일에 작품이 몰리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혹시 모를 오류 등을 대비하여 미리미리 제출해 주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응모 형태는 두 가지인데요. 융복합 컨텐츠 창작 부문과 융복합 컨텐츠 창업 부문입니다. 자신 있는 분야를 선택하여 응모하시되 참가 신청서, 기획안 등의 필수 서류가 누락되지 않도록 한 번 더 신경 써주시기 바랍니다. 디지털 융복합 콘텐츠 분야 창작 and 스타트업 아이디어 공모전의 총 상금은 천오백만 원인데요. 그중 일 등을 수상하는 팀이 가져가는 상금이 무려 천만 원이라고 합니다. 평소 콘텐츠에 관심이 많으시거나 다양한 장르의 융합에 흥미를 느끼시는 분이라면 주저 말고 도전해보세요. 유의사항, 옵션 제출물 등을 포함한 상세 공모 요강은 지금 바로 올콘 홈페이지에서 디지털 융복합 콘텐츠 분야 창작 and 스타트업 아이디어 공모전을 검색하시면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고맙습니다.